안녕하세요. 호주에 살고 있는 식빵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만드는데요. 오늘은 쿠쿠 압력밥솥 트윈프레셔 간단 리뷰를 준비해봤습니다. 우선은 어, 지금 오른쪽에 있는 게 저희가 한 십 년 정도 사용한 리홈, 리홈에서 나온 전기 압력밥솥인데요. 지금은 이제 쿠첸으로 이름이 변경돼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십 년 동안 사용하면서 내솥도 깨끗하고 별다른 큰 문제가 없었는데, 증기 배출구 부분 있잖아요. 위쪽에 증기 빠지는 부분, 그 부분에 약간 이상이 있어가지고 밥솥이 고장날 것 같아가지고 밥솥을 알아봤는데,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코로나 이전하고 이후 가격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 거예요. 한국 가격하고 비교했을 때 거의 두 배 정도 차이가 나가지고 한국에서 구매를 해서 배를 통해서 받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렇게 장장 두 달을 기다려서 받게 된 트윈프레셔 쿠쿠 전기 압력 밥솥입니다. 어, 안에 내솥도 마음에 들지만 요거 위에 상판 있잖아요. 요게 분리가 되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삼공사 스테인레스, 부식에 강해서 주방용품에 많이 사용되는 품질 좋은 삼공사 스테인레스 있잖아요. 삼공사 스테인레스를 사용해서 마음에 들었고, 또 이 안쪽에도 여기 보면은 삼공사 스테인레스라고 써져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좋은 점은 전에 사용했던 건 오래된 거라 가지고 이렇게 상판이 분리가 안 됐는데, 요번 거는 이렇게 상판이 완전히 분리가 되기 때문에 세척하기 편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에 사용했던 건 열 컵짜리인데 이번에는 여섯 컵짜리를 구매를 했어요. 어, 밥을 많이 해가지고 장기 보관하면은 밥이 딱딱해지는 경향이 있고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여섯 컵짜리를 구매를 했는데 현재까지는 아주 만족스럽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쿠쿠입니다. 음성 가이드로 더욱 편리하게 쿠쿠하세요.
트윈프레셔에는 절전 기능이 있어서 한동안 사용을 안하면 절전 모드로 넘어갔다가 아무 버튼이나 누르면은 다시 절전 모드가 해지가 됩니다. 이번엔 열림 버튼인데요. 이 뚜껑 여는 열림 버튼이 좀 뻑뻑해가지고 처음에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게 고장이 아닐까 생각을 할 텐데, 몇 번 눌러보다 보면은 이게 부드러워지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쿠쿠 트윈프레셔에는 대기전력 차단 스위치가 오른쪽 밑에 있거든요. 요걸 사용해가지고 간단하게 전원을 켜고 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 달 만에 받은 쿠쿠 트윈프레셔 리뷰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두 번째 영상에서는 트윈프레셔 처음에 받았을 때 어디 어디를 세척해야 하는지 세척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두 번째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